자, 우리 시상은 한국음반산업협회 우리 박성민 사업본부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올 한 해도 대중음악 발전을 위해 힘써주신 업계 관계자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수상하시는 모든 그 자리를 빛내주시는 가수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럼 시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일팔 가요베스트 대제전 가요 발전상입니다. 최진희님 축하드립니다.
이공일팔 가요베스트 대제전 가요발전상 최진희 씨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모든 가수들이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 추가열 씨 포옹하고 우리 한 번씩 안아주세요. 자, 우리 최진희 씨는 천구백팔십삼 년 그대는 나의 인생이란 노래로 데뷔를 했죠. 사랑의 미로, 천상재회, 우린 너무 쉽게 헤어졌어요, 꼬마 인형, 뭐 와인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남긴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최고의 인기 가수죠. 대중가요 발전에 크게 또 이바지 한 분이기도 합니다. 최진희 씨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삼십오 년 동안 열심히 여러분들께서 봐주셨, 봐주셨고 또 사랑 많이 주셨던 것처럼 제가 앞으로 삼십오 년만 더 하고 싶습니다. <laughs> 여러분 다 지켜봐 주시고 사랑, 변치 않는 사랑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가요계는 이렇게 가요 발전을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만 또 가요계에 또 우리 공로를 하신 분들이 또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공로상을 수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로상 시상에는요, MBC 강원영동의 김상호 편성제작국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올 한 해 경제가 어려웠다고 하는데 이 성인가요 우리 가수 여러분들이 서민들에게 많은 힘이 올해 됐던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많은 활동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맡은 상은 공로상인데요. 이 가요베스트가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어, 무대 앞에서 여러분들을 뵙는 가수들 말고도 무대 뒤에서 또 수고하는 많은 스태프들이 수고를 정말 많이 하시는데 오늘 그분들을 대표해서 오늘 이 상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천십팔 가요베스트 대제전 공로상 전경호 축하드립니다.
이천십팔 가요베스트 대제전 공로상 전경호 악단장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가수들을 정말
네, 전경호 씨는 현재 가요베스트의 악단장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현장감 있는 연주로 매회 출연 가수들과 환상의 호흡을 맞추며 시청자들의 안방까지 신명나는 분위기를 선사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아 오늘 모든 우리 단원 여러분들과 함께 기뻐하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수상소감 청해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녹화 때마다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좋은 연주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뒤에 무용단, 합창단 모두 무대진을 대표해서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스태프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MBC 가요베스트에 없어서는 안 될 보석 같은 분입니다. 고맙습니다.